이 직선의 수직이래요. 그럼 일단 저 직선은 뭐야? 이거 왜 이래? Y는 2x 빼기 5, 기울기 몇이에요? 2입니다. 그지?
네.
걔랑 수직이면 기울기 몇이죠?
마이너스 2.
예, 역수치하고 부호 반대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넓이를 2등분한대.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 표준형으로 고치세요. 뭐로 고치라고요? 표준형으로 고치라고요. 그럼 x 빼기 1의 제곱이잖아. 요거 때문에. 그럼 빼기 1 해줘야 돼. Y 제곱이 있고 요거 빼기 1 넘기면 1 이렇게 돼. 즉 중심이 1,0이고 1,0이야. 그럼 너가 원하는 직선은 뭐야? 기울기는 얘고 이 점을 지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잖아. 왜냐면 원의 중심을 지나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넓이를 2등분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가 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쓰는 거지. Y끼리 빼고 x끼리 빼고 기울기는 x 앞에 쓰면 돼. 요거 두 개를. 그럼 y는 x 요거야. 근데 여기 똑같은 게 없네? 2를 곱해야겠다. 2 곱하고 시작하자. 그럼 뭐야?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맞아요? 마이너스 들어가진 거야. 똑같은 게 넘기면 2y 플러스 x는 1. 똑같은 거 있나? X 플러스 2y는 1 여기 있다. 1번.